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최근 발생한 벤츠 EQE 전기차 화재에 대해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난 1일 인천 청라신도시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벤츠 전기차 EQE가 주차한 상태에서 갑자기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순식간에 퍼지면서 주변의 다른 차량에 옮겨 붙었고 대형 화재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8시간이 넘어서야 진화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일단 국립수사과학연구원의 화재 감식이 오는 8일에 진행된다고 하니 조사 후 언론을 통해 이번 화재 사고가 발생할 원인을 알 수 있을 거라 보고요. 그런데 제가 이번 화재를 보면 유독 이상하다고 생각한 점을 보게 됐습니다. 화재 발생해서 진화까지 8시간이 넘은 건 지금까지 봐온 전기차 화재 진압 시간 중에서도 유독 깁니다. 대부분은 짧으면 1시간, 길어도 4시간 정도면 화재가 진압됐습니다. 벤츠 EQE에 중국의 CATL NCM811 배터리가 사용한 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 왜 EQE의 화재를 진압하는데 소요된 시간이 오래 걸렸을까요? 배터리 불량? 잘못된 BSM? 이것도 국과수가 밝혀야겠지만 저는 이 배터리에 적용된 셀투팩 기술이 화재 진압이 어려웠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CATL에서 홍보한 셀투팩 기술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온 날짜가 지난 2022년 6월 23일이죠. CATL은 셀투팩 약자 CTP 3.0 기술이라고 홍보하는데 벤츠 EQE도 2022년부터 출시된 걸 봐서 EQE에 이 기술이 적용됐을 수도 있겠습니다. 셀투팩 기술은 배터리 셀 사이에 모듈을 없애 효율성을 높인 기술입니다. CATL의 보도자료를 보면 배터리 부피 중 72%나 활용할 수 있고 최대 255Wh/kg 에너지 밀도를 달성해 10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할 수 있다고 선전했네요. 벤츠 EQE나 EQS 일부 모델에 CATL811 배터리와 CTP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EQE 350의 경우 배터리 용량이 88.8kWh나 되죠. 꽤나 고용량입니다. 이렇듯 CTP 에너지 밀도를 쉽게 올릴 수 있는데요. 그런데 제가 전기차 화재 예방 세미나를 들었는데 이 CTP 기술이 화재 시 불 끄기가 정말 어렵다고 합니다. 모듈과 모듈 사이에 공간이 있어야 그나마 끄기 쉽다네요. 따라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효과적인 화재 진압 기술이 탑재되지 않은 한 리튬 배터리 기반의 CTP 기술은 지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전기차 중에서 화재 진압이 용이한 차량은 있냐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 바로 포터와 봉고의 전기트럭입니다. 외부로 노출된 배터리는 그만큼 화재 진압이 용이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승용차에 포터나 봉고 전기트럭 방식을 적용하는 건 불가능하죠. 안전한 전기차를 만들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내년부터 삼성 SDI가 전고체 배터리를 양산을 시작하겠다고 하는데, 전고체 배터리는 이론상 외부 충격을 크게 받아도 멀쩡하고 심지어 전해질을 반으로 가르고 가로내도 멀쩡하다고 합니다. 이 배터리를 기반으로 한 CTP 기술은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